자, 1196번에 주사위 두 개를 던져가지고 나온 눈의 수의 곱을 n이라 하는데 n은 k 곱하기 2의 n승 형태고 이 k는 홀수고 k는 홀수가 돼야 되고 이 n은 음이 아닌 정수 형태가 돼야 된다 이거야. 그때 n의 값을 확률 변수 x를 하자. 자, 확률 변수 x는 먼저 될 수 있는 게 0이 될 수 있고 1이 될 수 있고 2가 될 수 있고 3이 될 수 있고 4까지 될 수 있겠네. 2의 4승은 16, 2의 5승은 32니까 주사위 해가지고 32 곱하기 홀수 될 수 있는 숫자는 나올 수가 없잖아. 맞지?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어떻게 된다면 이 확률 변수 x는 n의 숫자인 건데 n이라는 거는 2가 몇 번 들어가는지를 얘기를 하는 거야. 주사위 두 개 던져가지고 주사위 두 개 던져서 나온 눈의 숫자를 곱했을 때 2가 몇 번 들어가는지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아, 2가 한 번도 안 들어간다, 2가 한 번 들어간다, 두 번 들어간다, 세 번 들어간다, 2가 네 번 들어간다니까. 우리 2 없는 숫자, 2라는 거는 짝수를 의미하잖아, 맞지? 그래서 2가 아예 없는 숫자부터 생각을 한다고. A 주사위에서 1, 3, 5 생각하고 B 주사위에서 1, 3, 5를 생각을 해. 얘들끼리만 곱하면 2가 하나도 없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개수가 되는 거지. 3 곱하기 3에서 9개. 주사위 36개 중에서 얘는 9개야. 2가 하나도 없고 나머지 숫자는 다 홀수니까. 다음 이제 2가 하나 있는 거. 2의 1승 2가 하나 들어가야 돼. 그럼 그 2를 A 주사위에 2가 있다고 생각을 해. 곱하기 2만 A 주사위에 주는 거야. 그럼 A 주사위에서 나온 숫자는 뭐가 되냐 하면 2 곱해진 숫자가 나올 거라고. 그러면 2가 되고 6이 되고 10이 되는데 10은 주사위에 없는 숫자야. 즉 A 주사위에서 2, 6, 2랑 B 주사위의 홀수랑 곱하면 2가 하나 있고 앞에 홀수 있는 형태가 된다고. 6 곱하기 3을 하면 6 곱하기 3을 하면 9 곱하기 2의 1승이잖아, 맞지? 이렇게 2가 한 번 들어있고 나머지는 홀수. 나머지는 원래 홀수 베이스인 숫자니까. 아, 그러면 얘는 몇 개 나온다? 얘는 2, 6이고 얘는 그대로 1, 3, 5가 출동하면 2, 3은 6인데 AB 주사위가 바뀐 경우도 있잖아. 그래서 12개가 나와. 36분의 12가 되겠지. 다음 2. 얘가 2라는 거는 곱해진 숫자 안에 2가 두 번 들어있다고.
곱해진 숫자는 2가 두 번 들어있는 거는, 자, 여기에 2의 제곱이 곱해진 숫자가 나온다 쳐봐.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숫자는 누군데? 4니까 4, 4, 3, 12부터는 안 나와. 여기서는 4밖에 안 돼. 그리고 이쪽에 있는 1, 3, 5랑 할 거야. 그럼 몇 개? 3개. AB 바뀌어? 또 3개. 아, 3개 더하기 3개 더하기 또 있지. 2가 2개 들어있는 거는. 여기도 2가 1개 들어있고 여기도 2가 1개 들어있을 수도 있잖아. 그럼 전체 2가 2개 들어있잖아. 얼마? 여기는 2랑 6이고, 아, 곱하기가 아니고 여기도 2랑 6이잖아. 맞지? 4개 이렇게 된다지. 36분의 10. 2가 3개 들어있어. 2가 3개 들어있습니다. 여기에다가 2 3개 다시 다 해서 할 수 있나? 2 3개가 이미 8인데 그럼 A 주사위에서는 8이라는 숫자 주사위에서 안 나오잖아. 아, 2 3개는 다 여기 안 되는구나. 여기는 2가 2개 정도만 들어가고 여기는 2가 1개 들어가야 되는구나. 4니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숫자는 4밖에 없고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숫자는 2랑 6이 있는 거지. 2개. 경우가 바뀌어도 되니까 4개. 36분의 4. 마지막 얼마? 36분의 1. 한 개인 것도 마침 해보는, 한 개를 다 해볼까? 2가 4개 나오려면 여기서 곱하기 2의 제곱, 여기서 곱하기 2의 제곱 하는 수밖에 없어. 맞지? 그러면 여기서도 숫자는 4, 여기서는 숫자도 4 나올 때밖에 없는 거라고. 그래서 4 곱하기 4, 16 한 개밖에 안 나오니까 36분의 1인 거야. 됐네. 확률 분포 표를 만들었으니까 EX 구하고 마지막 답 구하는 건 할 수 있지?